수진 씨도 결혼 생각하시는 거죠? 툭 까놓고 여자 나이 30 넘으면 슬슬 꺾이는 건데 뭐 솔직히 저니까 수진 씨 만나고.
요즘 대기업 다녀도 다들 데이트 통장 하던데 오늘 식사값부터 반반하죠. 15,800원씩 내면 되겠네요. 제 카드 긁을 테니까 이체해 주실래요?
말이 없으시네요. 저는 애초에 말이 없는 사람이라 그렇다 치는데 여자분이.
조건, 스펙, 배경 다 중요하지. 그래도 기본이 안 되어 있잖아. 다들 인성이랑 말투가 왜 이러시냐고. 단체로 소개팅 까이는 거 원데이 클래스라도 듣고 오는 건가? 어떻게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같이 다 별로냐. 나만 최선 다하면 뭐하냐고. 그냥 혼자 살란다. 어머, 우리 애기 왜 이렇게 푸석거리지? 미스트 뿌려줘야겠다.
어휴, 다 큰 애가 돌멩이한테 말이나 걸고. 야, 지금 너 나이 때 애들 죄다 결혼하고 애 낳고 알콩달콩 사는데 안 부럽니? 안 부러워?
몰라. 사람들한테 치이느니 그냥 이렇게 반려돌이랑 놀고 힐링받는 게 훨씬 좋아. 어머, 쿨 톤이라서 이 색이 더 잘 받네.
수진이 너 내 친구 딸 명희 알지? 걔는 얼마 전에 딸 낳았단다, 딸. 사진 봤는데 얼마나 귀엽든지.
엄마, 저 때는 내가 걔보다 돈 잘 번다고 그게 훨 좋다며.
그건 그거고. 아우, 나는 우리 딸이 근사한 남자 만나서 결혼하는 거 보고 싶다고. 엄마도 사위랑 데이트하고 싶다고 몇 번을 말해. 너 나이 들어서 엄마 아빠 없으면 어떡해.
네네, 알겠어요. 저 좀 쉬게 잔소리 그만하세요.
내 정신 좀 봐. 내가 중요한 말을 안 했네. 너 순이 이모 알지?
왜, 순이몬 뭐 아들 낳았대?
아니, 순이 이모 지인 아들 중에 엄청 괜찮은 친구가 있대. 너 한번 만나보라더라. 그래서 엄마가 시간이랑 장소 정해왔어.
뭐? 아, 그걸 왜 엄마 맘대로 정해?
너 내가 이렇게 안 하면 안 만날 거 아니까 그랬지. 언제냐면 날짜가
아, 진짜 뭐 하는 사람이길래.
너보다 한 살 위고 성실하대. 회사도 잘 다니고.
그러니까 그 성실함을 어느 회사에서 뽐내고 있냐고.
참나 뭘 따져? 맨날 비교하고 따지고. 지지배가 그렇게 궁금하면 네가 나가서 물어보든가.
정보 하나도 없이 나가서 만나라고? 뭔 조선시대 쌍팔년도 맞선도 아니고.
맞다! 너 좋아하는 배우 누구더라? 변우석? 걔 닮았다더래.
위치 장소 부탁해요. 사진은 있어?
없어. 그냥 만나봐. 공동호텔 1층 커피숍에서 내일 7시.
예약하셨을까요?
아, 글쎄요. 참나, 엄마가 주선해준 소개팅이라고 말하기도 애매하고 그냥 여기서 7시에 누구를 좀 만나기로 했는데.
예, 자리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 저 사람인가? 이목구비 괜찮은데? 어, 저 사람인가? 키 좀 큰데? 뭐야, 7시라더니 왜 안 오는 거야?
저 혹시 정수진 씨 맞으시죠?
네? 아, 네, 맞아요. 아니, 변우석 닮았다며.
안녕하세요. 변우섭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름이 닮은 거였어?
저도예요. 어머니가 정보를 아예 안 주셔서 안쪽에 먼저 와서 기다리는데 7시에 혼자 앉아있는 사람이 저희 둘밖에 없길래 수진 씨인가 해서 말 건 거죠.
저 솔직히 살면서 이런 소개팅은 처음이에요. 진짜 아무런 사전 정보 없이 만나뵐 줄은.
장미꽃이라도 들고 가라든가 어머님들께서 포인트라도 찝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그러게요. 한눈에 알아보기 쉬웠겠는데요. 근데 우섭 씨는 취미가 뭐예요?
이런 취미 이야기하면 되게 이상한 사람처럼 보일지도 모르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더 궁금한데? 뭔데요?
사실 제 취미가 낯서실 수도 있는데 반려돌 키우기.
에?
생각보다 너무 놀라시네. 좀 취미가 요상스럽긴 한데 그렇다고 완전 오타쿠 그런 까지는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제 취미도 반려돌 키우기인데. <laughs>
대박, 진짜요? 와, 말이 되나? 그럼 저희 맹이 사진 보여드릴래요. 귀엽죠?
와, 너무 귀엽다. 뭐야, 봉고지 씨였네요? 전 비니 씨였는데. 저희 집 딴딴이 사진요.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억지로 나오신 자리이신 것 같은데 고생 많으셨어요. 그럼 이만 일어날까요?
아, 예, 그러죠 뭐. 이렇게 속마음 터놓고 수다 떤 게 얼마만인지.
그럼 이제 가볼까요?
저 사실 우섭 씨 말처럼 억지로 나온 건 맞는데요.
그러실 것 같았어요.
그런데 예상 외였어요, 오늘.
네?
즐거웠다고요. 밥도 안 먹고 커피만 마셨는데 시간이 2시간이나 지날 줄은.
저도요. 거기에 저희 취미까지 똑같을 줄이야.
그쵸. 그럼 저 번호 물어보고 싶은데 우섭 씨는 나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아니에요. 들어가세요.
아, 그 수진 씨 정말 혹시 괜찮으시면 번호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싸. 네네, 좋아요. 사실 오늘 저만 즐거웠나 싶고 괜히 혼자 떠들기만 한 것 같아서.
아니요, 진짜 재밌었는데? 저 원래 얘기 듣는 거 좋아해요. 그럼 저희 혹시 2차로 밥 먹으러 갈까요?
좋아요. 저도 사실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서.
사실 근처에 단골집 하나 있는데 삼겹살집 어떠세요? 냄새가 너무 배려나? 진짜요? 그냥 하는 말 아니고?
네, 저도 이 집 단골이었어요. 아까 걸어오는데 가는 길이 딱 골목집인 거예요. 와, 먹는 취향까지 똑같다고? 처음 만났는데 이렇게 비슷하다고? 속으로 완전 놀랐죠.
대박. 전 저랑 코드 잘 맞는 분 처음 봤어요. 저도 진짜 특이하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저만큼 독특하고 잘 통하면서 매력 있는 분 수진 씨가 처음이에요. 진짜 이 자리 만들어주신 어머님들께 감사해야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잠깐, 전 우섭 씨 특이하다 생각 안 했는데 저 그렇게 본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말이 아니고. 고기 탄다.
제가 할게요. 저 고기 잘 구워요. 그동안 소개팅은 늘 비슷했다. 조건만 보고 현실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 선입견 한가득에 가식적인 태도를 탑재한 만남. 그래서 억지로 웃고 분위기 맞추다 에너지만 빨리고 별 소득은 없는 결국 뻔하디 뻔한 소개팅이 됐었다. 근데 이렇게 잘 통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구나. 다음에 저희 반려돌 데리고 만날까요? 같이 산책해도 잼날 것 같아요. 바람도 쐬어주고.
좋죠. 그럼 혹시 다음 주 주말에 괜찮으시면 그날 뵐까요?
좋아요. 연인을 만날 때 조건과 돈 당연히 중요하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서로가 얼마나 통하는지, 서로의 가치관이 얼마나 비슷한지가 아닐까? 그래야 다음 만남도 있고 어쩌면 사랑도 있을 테니까. 우섭씨!
예! 수진 씨! 맹이랑 같이 왔어요.
딴딴이도요.
This is what you've been waiting for. When it all comes.